여러분, 행복한 삶에는 아마 가장 중요한 게 정말 진정하게 사는 거죠. 나의 전체 잠재력을 한번 실현해서 그대로 이제 남들에게 이렇게 기여해주는 그런 삶인데, 우리 사회에서는 그거 되게 불가능해 보이잖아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불가능하지 않은데, 근데 그냥 현실적인 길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왜냐면 사회가 계속 무너뜨리니까. 그래서 이 영상을 솔직히 오래전부터 찍고 싶었는데 계속 용기가 안 나서, 근데 이제 드디어 실버 버튼이 왔어요. 네, 그래서 여러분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 여러분 없이 그건 아예 이루질 못했을 거예요. 그래서 정말 한번 <laughs> 스페셜 영상으로 사회가 우리를 어떻게 엿먹이는지 그거 오늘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사회가 뭔지 아셔야 돼요. 사회는 뭐 대기업도 아니고 학교도 아니고 정부도 아니고 뭐 가족도 아니고 그냥 비슷비슷한 생각, 윤리, 신념, 관념들 가지고 있는 사람이 모임입니다. 그럼 문화와 사회 그 자체가 그냥 아이디어입니다. 만질 수는 없잖아요. 사람들이 그냥 동일한 생각일 뿐이죠. 근데 그냥 아이디어이고 존재하지도 않은데 완전 우리 전체 인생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생각이니까 사회 이상들이 계속 바뀌어가요. 우리 100년 전 이렇게 돌아볼 때 이렇게 어머 얘네 바보들 아무것도 몰랐어. 근데 지금은 우리 완전 진리대로 살고 있다고 그런 확신을 가지고 있잖아요. <laughs> 근데 똑같이 100년 뒤에 그 사람들 우리 후기 모더니즘, 이제 자본주의 사회를 보면은 뭐 얘네 바보들 막 완전 물질주의 막 빠져서 <laughs> 엄청 자기 노예화만 했다고 그런 말을 할 거예요. 현재 이 문화 코드에서 사니까 그 사실이 안 보여요. 그냥 지금이 최고라고 이렇게 생각하는데, 근데 정말 이 사회 배경이 우리 전체 인생을 완전 운영하고 있어요. 그래서 옛날 사회들이 훨씬 낫다고 제가 이야기하지 않은데, 근데 오늘날에는 한번 보시면은 뭐 우울증, 대인기피증, 불안증 그거 어디서 나왔는지 아무도 관심 없어요. 그냥 빨리빨리, 아니 코치님 빨리빨리 그 증상만 이렇게 없애주세요. 근데 그 원인을 모르고 싶어요. 우리 소비주의, 물질주의, 막 외모지상주의에서 자꾸 권하는 게 한번 뭔지 한번 생각해 보셨나요? 길거리만 다녀보면 사람들에게 계속 알려주는 게 뭘까요?
열등감입니다. 열등감. 당신은 있는 그대로 지금 부족하세요. 이 옷 스타일이 작년 컬렉션이니까 무가치한 사람이에요. 그리고 이런 집, 차, 뭐 배, 이런 새로운 장난감, 새로운 기기, 최신 기기 없다고요? 오, 여러분 이런 거 없으면은 사랑받을 가치가 없어요. 여러분, 그리고 <laughs> 이 얼굴이, 이 몸이 뭐야? 진짜 여러분 <laughs> 우리가 도와드릴게요. 그냥 대출 받으셔서 여기서 사인해 주시고 우리가 완전 가치 있는 사람으로 만들어 드릴게요. 네, 근데 대신에 그냥 10년, 20년, 그냥 아예 평생 우리 노예를 하세요. 그럼 우리 부족함을 먼저 가짜로 만들어내고 그 부족함을 이제 해결하기 위해서 또 이렇게 공급해줘요. 여러분, 우리가 만든 포토샵 모델이랑 얼굴이 다르다고요? 아, 걱정하지 마세요. 우리가 고쳐줄게. 그럼 <laughs> 진정하게 살 수가 없어요. 계속 내가 부족하다고 생각하니까, 이제 내가 부족하니까 계속 뭘 추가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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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끝이 없어요. 왜냐면 3개월 뒤에 내가 만약에 고쳤어도 3개월 뒤에 또 새로운 트렌드가 오니까. 그럼 새로운 트렌드 나오면 새로운 열등감이 와요. 어머, 다시 부족해요. 아, 근데 걱정하지 마세요. 또 이렇게 해결하면 되죠. 이거 뭐라고 하는지 아세요? 행복 추구입니다. 그럼 이 허구 사이클이 이제 더욱 더 빨리 뛰어야 되잖아요. 내가 손가락만 줬는데 이렇게 막 완전 이렇게 깊이 이렇게 빠져요. 막 대출도 받고 막 그 빚도 여기까지 막 아예 못 나와요. 진정하게 못 살아요. 근데 이제 이 사이클을 빨리 뛰기 위해서 내가 돈 벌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한번 보셨나요? 동일한 직업들이 점점 많아져요. 박스 직업이죠. 그리고 박스 교육, 박스 학교. 왜 그런지 혹시 아시나요? 그냥 학생마다 아니면 사람마다 자기가 잘하는 거 아니면 자기 재능, 자기 잠재력을 완전 그냥 실현해서 훨씬 이렇게 풍부한 그런 사회에 이제 기여할 수 있는데 왜 박스에 넣어서 이제 우울증을 시킬까요? 여러분, 경쟁은 20세기의 발명물입니다. 하민을 이렇게 서로서로 싸우게 하면은 지배층이 뭘 해야 돼요? 아무것도 안 해도 돼요. 그냥 편하게 보기만 하면 돼요. 그래서 우리가 시민을 컨트롤할 권력이 없으면은 그냥 시민을 이렇게 경쟁을 시켜요. 끝났어요. 그럼 이 경쟁 안에서 이길 수 있다는 허상을 만들고 사람들이 그럼 막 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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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네, 하나 알려드릴게요. 이 경쟁 안에서 이길 수가 없어요. 이기는 사람은 이 버블에서 완전 나온 사람입니다. 저는 이 사실을 제대로 이해하고 막 이렇게 완전 체현할 때까지 시간이 꽤 걸렸어요. 근데 이제 막 사람마다 독특한데 경쟁이라는 게 아예 없어요. 비교라는 게 없어요. 그냥 상대적인 개념, 아이디어, 생각일 뿐이죠. 그래서 열등감 있지도 않고 우울감 있지도 않아요. 나 존재만으로도 이미 완전해요. 경쟁하기 시작하면 다들, 다들 마이너스죠. 경쟁 안 하면 매일 플러스. 당연히 오늘날에는 학교를 다녀야 돼요. 그리고 다 나쁘지 않아요. 근데 학교에서는 분명히 이제 학벌을 주입당해가지고 그 마인드셋으로 이제 졸업해도 어른이 돼도 계속 살아가게 돼요. 이게 체계적인 계획입니다. 이 사회를 계속 유지하게끔. 근데 그럼 회사에 들어가서 어떻게 나의 동료들 이렇게 막 비겁한 게임으로 이렇게 이길 수 있는지, 그리고 내 상사에게 이렇게 아부하고, 그냥 여러분 진짜 이 비겁한 사무실 정책 게임이 진짜 혐오스러워요. 근데 실제로 불안해서 그렇게 해요. 내가 부족한 사람인데, 왜냐면 평생 그렇게 배웠으니까, 광고만 보면 부모한테 뭐 학교에서 그런 것밖에 안 배웠으니까 내가 지금 가치 있는 사람이 되려고 어느 날 그냥 내 양심과 반대로 이제 행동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근데 사람을 계속 조종하는 사람이 늘 져요. 아마 바깥 모습, 가면이 되게 잘났다고 이렇게 보이겠지만, 잘난 걸로 보이겠지만 내면이 썩었어요. 통합성이 아예 없으니까. 제가 워크샵 할 때 가끔 진짜 마음이 아파요. 사람들이 완전 자기 정신세계에 이렇게 갇혀 있어요. 근데 난 부족해서 어떡해. 부족하지 않다니까? 그거 제가 어떻게 알려줘요? 정말 사회를, 사회 이상, 사회 관념을 정말 있는 그대로 한번 보고, 그리고 완전 거짓으로 보고, 그 다음에 조금씩 조금씩 진정하게 거짓 없이 가면 없이 그냥 살아가면 되죠. 근데 제 모든 영상에서는 항상 똑같은 말만 알려드리는데, 그냥 자기 결점을 한번 알아차리고 그냥 완전 통합, 완전 인정해 보세요. 근데 여러분, 이런 결점들이 다 가짜입니다. 응?
존재하지 않아요. 부족하지 않아요. 사회가 완전 잘 세뇌시켰어요. 근데 제가 너무 잘 알죠. 제가 이론적으로 이제 막 그냥 말씀드릴 수 있는데, 그냥 속귀에 경기 읽기죠. <laughs> 왜냐면 그냥 엄청 급하게 다음 시험도 준비해야 되고 다음 회의도 준비해야 되고 이렇게 쇼핑도 나가야 되고 막 술 먹으러도 다 가야 되고, 네. 그리고 또 내면을 잊어먹죠. 그래서 <laughs> 네, 하나 말씀해 드릴게요. 이렇게 막 그 부족함에서 이제 어머 내가 지면 안 돼, 그런 마인드셋으로 계속 이렇게 살아가면은 이길 수가 없어요. 우리 현대사회는 정말 훌륭한 일을 해냈어요. 아무 문제도 없는데 당신 안에, 아니면 우리 안에 그 열등감을, 그 부족함을 심어서 이제 그냥 우리를 그냥 모든 쓰레기만 추구하게 만들었어요. 명예, 부, 물질, 스릴, 안정 막 등등. 그래서 네, 왜냐면 내가 부족하고 싶진 않으니까. 내가 가치 있는 사람이 되고 싶으니까. 근데 누가 부족하다고 그래요? 응? Welcome to 열등감주의. 행복한 삶이요. 네, 여러분, 이 주제에 대해서 할 말이 훨씬 많은데 <laughs> 너무 길어져서 2탄 또 찍을 거고, 그래서 네, 이 영상 좋아하셨으면 밑에는 구독, like, 댓글 다 남겨주시고 제 홈페이지 higherself.co.kr 들어와서 모든 워크북도 한번 확인해 보시고, 네, 그리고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바이바이.
Can't stop, won't stop. Can't stop, won't stop. Can't stop, won't stop. Can't stop. Ah. Can't stop. Ah.